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TAT 2급 제30회 기출문제의 큰 번호 4번에 있는 근로소득관리 문제 25점짜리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1번 문제는 급여자료 입력 문제가 나왔네요. 급여자료 입력. 급여자료 입력 문제. 자, 7월 급여가 정세연 사원에 대해서 기본급, 가족수당, 식대, 야간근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수당 등록하라는 문제가 나오겠죠. 가족수당은 과세, 식대는 비과세, 야간근로수당은 비과세. 나머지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제 공제사항이죠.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고용보험, 장기요양보험료는 프로그램에서 자동 계산되니까 이거는 그냥 놔두면 되고, 상조회비는 공제 등록을 하나 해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자료 설명을 먼저 읽어봅니다. 생산부 사원 정세현의 급여자료이다. 7월 급여 지급일은 8월 10일이다. 식대는 매월 고정적으로 지급하고 있으며 별도의 식사와 기타 음식물은 제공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비과세가 맞네요. 직전 연도 총급여액은 2,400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생산직 사원의 연장근로 비과세에 해당이 되죠. 사회보험은 자동 계산된 금액으로 공제한다. 네. 자, 1번 문제. 평가 문제 1번은 사원등록 메뉴에서 생산직 여부와 연장근로수당의 비과세 대상 여부를 반영하시오. 자, 그러면 정세현의 사원등록을 가서 고쳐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이 어떤 메뉴로 가야 되느냐. 금호물산의 인사급여 메뉴에 가셔가지고 사원등록 메뉴에 가셔서 이번에 정세연을 선택하시고, 정세연에 뭘 고쳐줘요? 여기 생산직 여부 부로 돼 있죠? 네, 생산직이다 했으니까 여기를 1번 여로 고치고, 그 옆에 연장근로 비과세가 부로 되어 있죠? 여기를 1번 여로 고쳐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생산직 여부를 여로 1번 여로 고치고 연장근로 비과세를 여로 고쳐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평가 문제 1번 사원 등록에 관한 수정을 했습니다. 다음에 2번 문제는 급여자료 입력 메뉴에 수당 및 공제 등록을 하시오. 상조회비 공제 등록의 유형은 0 무구분으로 선택할 것. 우리가 이제 공제 등록할 때 거기 공제 등록 유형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무구분으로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수당 및 공제 등록은 어디서 합니까? 급여 에서 하죠. 여기 있는 급여자료 입력이라는 메뉴에 가야 됩니다. 가셔가지고 이 월을 입력하기 전에 미리 수당 및 공제 등록 단추를 먼저 눌러야 돼요. 그러셔가지고 자, 상여 밑에다가 우리가 뭐를 해야 됩니까? 네, 가족수당, 식대, 야간근로수당 이 순서대로 입력할까요? 가족수당 엔터. 가족수당은 과세예요. 네, 그리고 근로소득은 1번 급여 확인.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세요. 그 다음에 식대 비과세예요. 2번. 그리고 비과세 코드는 2번이 되겠습니다. 2번 확인. 또 아래로 내려옵니다. 야간 근로수당 비과세입니다. 비과세 코드는 야간 근로니까 1번입니다. 연장근로 1번 적용하면 됩니다. 연장근로. 자, 그 다음에 공제등록 하나 더 해야 되죠. 공제등록 탭 옆에 있습니다. 예, 거기 가셔가지고 공제등록은 뭐가 있었죠? 상조회비가 있었죠? 상조회비 입력합니다. 자, 여기서 구분을 공제소득 유형의 구분을 0번 무구분으로 해라. 그래서 0번. 그러면 팝업창이 하나 나올 거예요. 공제소득 유형 변경하겠느냐 확인 눌러주십시오. 네. 그리고 내려오시오. 그런데 공제 구분에서 급여에서 공제하니까 급여에서 여 해주시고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 급여에서 공제할 거니까. 급여에 여 동그라미 되어 있으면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급여자료 입력을 위한 수당 등록, 가족수당 과세, 식대 비과세, 야간근로 수당 비과세, 그리고 공제 등록의 상조회비 무구분으로 마쳤습니다. 그러면 확인 눌러서 빠져나오신 다음에 이 문제의 두 번째 평가 문제는 급여자료 입력 메뉴에 수당 및 공제 등록 하시오. 상조회비 공제 등록의 유형, 이거 했죠. 이거 했고 이제 3번 문제 남았죠. 3번은 7월 급여자료를 입력하시오. 네, 1급여로 할 거. 그러면 7월 급여자료 여기다 입력합니다. 귀속연월 7월, 구분은 1급여. 1번 급여. 지급일은 2019년 7월 며칠 날 지급하는 거죠?
응? 8월 10일. 네, 그러면 여기 8월 10일로 고칩니다. 지급일은 8월 10일이다. 고치시고, 자, 정세연 선택한 다음에 그 자료 1번에 있는 자료 7월 급여 자료 이 표를 보고 그대로 입력하시면 돼요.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급 170, 그 다음에 가족수당 5만원, 그 다음에 식대 10만원, 그 다음에 야간근로 20만원, 그 다음에 등록 여기 공제 항목으로 넘어가서는 상조회비 입력해 줘야 돼요. 상조회비 5,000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비과세 소득이 30만원 잡혀 있는데 그것은 야간근로 20만원과 식대 10만원 요 두 개를 더하면 30만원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닫아주시면 이 문제 8점짜리 수당 및 공제 등록하고 7월 급여자료 입력까지 해서 요 세 문제 8점 해결했습니다. 다음에 소득세 문제 두 번째 문제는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작성. 자, 일용직 사원 관련 정보가 있습니다. 장기석이라는 일용직 사원의 신상 정보가 있고 자료 2번에 보면은 급여를 60만 원 받았어요. 네, 계산 내역은 1일 1당 20만 원으로 총 3일, 11월 12일, 13일, 14일 이렇게 3일간. 자, 자료 설명을 빨리 읽어봐야 돼요. 시험 볼 때는. 그래서 보니까 자료 1, 2는 일용직 사원의 관련 정보 및 급여 지급 내역이라는 거고요. 일용직 급여는 매일 지급으로 하는 방식이다. 사원 등록할 때 이거 지정하는 거 있죠. 사회보험료 중 고용보험료만 징수하기로 한다. 제시된 사항 이외의 자료는 없는 것으로 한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일용직 근로자의 급여자료 입력해보면 사회보험료 중에서 고용보험료만 공제해요. 나머지는 공제를 안 합니다. 더존에서 그렇게 프로그램이 되어 있어요. 자, 1번. 일용직 사원 등록 메뉴에 사원 등록하시오. 자, 그러면 사원 등록하라고 할까요? 어디에 메뉴 있습니까? 예, 근로소득관리에 일용직 사원 등록 메뉴 클릭하시고 확인 누르시고 코드부터 입력을 하겠습니다. 예, 위에 주어진 자료 2007번이죠. 장기석 코드 2007번, 2007 사원명 장기석이다.
내국인 주민번호 입력하시면 됩니다. 네, 주민번호가 어떻게 됩니까? 951030, 뒷자리는 1531228, 나이 24살, 입사 연월일 2019년 11월 12일 날 입사했고요. 11월 12일 퇴사는 처리하지 마세요. 그냥 엔터로 지나가시고 주어진 자료에 주소 있으면 주소 넣어주시면 되는데 우편번호까지 있으니까 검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서대문구 충정로 7길. 다 입력이 되어 있네. 응? 여러분 거에도 입력이 되어 있습니까? 아예? 서대문구 충정로 7길 12 다 입력이 되어 있어요? 아, 충정로 7길 31이네. 네. 잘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입력하시고, 자, 전화번호나 핸드폰 번호 자료 없죠? 이메일 자료 없죠? 네, 자료 없는 거 입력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려가셔가지고 급여 지급일이 두 가지 형태가 있잖아요. 여기 예, 매일 지급이냐 일정 기간이냐. 아까 문제에서 보면은 급여 지급일은 매일 지급이다 했으니까 여기를 매일 지급 0번으로 해 두시고요. 정상급여 20만 원이었나요? 네, 여기 계산 내역에 보면 1일 20만 원 해서 여기다가 20만 원 입력하시면 돼요. 13번에 정상급여 20만 원 1급직 해주시고 연장급여 이런 거 없죠. 지나가시고 나머지 사항 더 입력할 것은 없죠. 계정 과목 한번 볼까요? 자, 이 직원이 어디에서 일을 하느나요? 어디에서 일하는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밑에 이건 그냥 잡급으로? 근데 잡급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걸 잡급으로 고쳐야 될까요? 잡급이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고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예, 잡급을 해보면 이 잡급이 제조원가 쪽의 잡급인지, 원래 이제 일용직 근로자의 급여는 잡급이라는 개념 과목을 쓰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네, 지금 뭐 생산 부분의 일용직인지 사무 부분의 일용직, 판매 부분의 일용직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바꿀 수가 없으니까 그냥 놔두세요. 네, 고치지 마시고. 자, 여기서 이제 만약에 뭐 생산직 일용직이다 했으면 잡급 검색하시고 500번대로 해주시고, 뭐 영업 쪽이다 그러면은 800번대 잡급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 밑에 사항은 반영을 안 하면 되겠습니다. 자, 평가 문제 1번 여기까지 사원 등록 마치면 되고요. 그 다음에 2번은 일용직 급여 입력 메뉴에 급여 내역을 입력하시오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급여 자료 입력 바로 옆에 있어요. 이 옆에 일용직 급여 입력 가셔가지고 몇 월 달 거를 입력하는 거죠. 11월 12, 13, 14. 그래서 여기다가 11월 입력하시고 지급 연월도 11월 똑같이 입력하시고 부서 없으니까 엔터. 그런 다음에 장기석 선택을 하면 여기 오른쪽에 카렌다가 나타나는데 12, 13, 14를 근무를 X표를 클릭해서 0으로 동그라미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12, 13, 14를. 그러면 20만원 지급액 나타나고 고용보험이 1,300원 공제, 하루당 1,300원 공제가 되고요. 소득세 1,350원, 지방소득세 130원 공제 내역이 나타나죠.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사원 등록 및 급여자료 입력이 끝나는 거예요. 네, 닫아주시고, 세 번째 문제는 11월 귀속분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작성하시오. 자, 그러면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 여기 바로 밑에 있죠. 여기 이거를 클릭하시고 귀속 연월일 11월, 지급도 11월. 지금 일용직 근로자 11월 달에 지급했죠? 예, 그래서 작성을 해보면 근로소득의 일용직 근로 인원 1명, 총지급액 60만원에 소득세 3일치 4,050원 네, 나타납니다. 요대로 저장해 두시면 돼요. 위에 있는 저장 예 해주시고 닫아주시면 일용직 관련된 문제, 평가 문제 3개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8점. 네, 8점. 자, 마지막 9점짜리 문제는 연말정산 문제가 되겠습니다. 연말정산. 사무직 양윤석의 연말정산을 위한 국세청 제공자료 및 기타 자료이다. 사원등록 메뉴에 부양가족은 입력되어 있다. 네, 이은영은 배우자는 급여가 550이에요. 그러면 부로 돼 있겠네요. 기본공제 대상자 아니죠? 소득금액 때문에. 그죠? 그 다음에 양지원은 대학생으로 일용근로소득이 있어요. 일용근로소득은 소득이 없는 걸로 보는 거죠. 양지수는 초등학생이고 소득이 없어요. 이건 20세 이하로 하면 되고. 박민주 직계 존속 어머님인가요? 예, 그러면 복권 당첨금인데 복권 당첨금은 소득이 없는 거죠? 예, 왜? 분리과세니까. 무조건 분리과세니까. 자, 그러면 평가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사원 등록 메뉴에 부양가족 명세를 수정하시오. 부양가족이 뭐가 잘못되어 있나 봐요. 그러니까 요 기준대로 안 돼 있나 봐요. 그래서 평가 문제 1번은 일단 부양가족을 세부담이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해서 다시 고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양윤석 사원등록 메뉴에 가볼까요? 양윤석 사원등록에 양윤석을 찾습니다. 네, 이게 지금 잘못됐다는 거예요. 자, 우선 본인은 배우자 있으니까 뭐 세대주, 본인은 세대주라는 거 있었나요? 양윤석 연말정산 기타 자료이다. 뭐 그런 말은 없지만 뭐 세대주 아니라는 말도 없으니까 뭐 다른 자료에 없죠. 예. 세대주는 그냥 그대로 두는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예. 또 배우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부분은 아니고 배우자가 어떻게 돼 있나 보세요. 배우자가 급여가 520이 있는데 이거 기본이 부로 안 돼 있네요. 이거부터 고칠까요? 자, 배우자의 기본을 0번을 넣어주세요. 부로 고쳐주시고. 그 다음에 설명 중에 양지원의 대학생 얘기가 나왔습니다. 대학생이라면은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나요? 밑에 여기 현황이 나와 있는데 양지원 93년생. 자, 93년생이면 지금 20세가 넘었죠? 예, 그러니까 나이 때문에 소득은 문제가 없지만 나이 때문에 부가 돼 있어야 돼요. 양지원 한번 보겠습니다. 양지원. 예, 부로 돼 있네요. 양지원 문제 없고. 그러면 직계존속 박민주 씨 한번 보겠습니다. 박민주 씨 아까 무슨 설명이 있었냐면은 복권당첨금 외에 다른 말이 없었어요. 그러면 예, 60세 이상. 나이는 여기 밑에 표를 보니까 박민주 씨는 46년생입니다. 예, 그러면 60세 이상이죠. 예, 70세 추가 경로우대 추가 공제까지 되네요. 그 다음 한 사람 더 확인해 볼까요? 양지수. 아까 양지수는 초등학생이고 소득이 없으니까 20세 이하 그대로 두면 되겠습니다. 어디 볼까요? 양지수 20세 이하, 네, 자녀 세액공제 동그라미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잘못된 거는 예, 양지원만 부로 고치면 되는 거였나요? 아까 배우자도 부로 고쳤나요? 예, 배우자를 부로 고쳤죠? 네, 다 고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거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평가 문제 두 번째 문제는 연말정산을 하라는 문제죠. 예, 연말정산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메뉴를 이용해서 연말정산을 완료해라. 보험료 세액공제는 소득공제 탭에서 입력하는 것이고, 교육비 세액공제는 역시 소득공제 탭에 입력하는 것이고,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정산명세 탭에 입력하는 것이다. 어디에 입력하는지는 여기 평가 문제에서 다 알려주니까 여러분이 어디에 입력하는지 생각이 안 나면 빨리 문제 읽고 그쪽 찾아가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말정산 자료는 자료 2번부터입니다. 자료 2번부터. 자, 국세청 간소화 서비스 자료에 지금 보장성 보험이 있어요. 양윤석이 본인이죠. 계약자가 소득자 본인으로 돼 있어야 되고, 자, 피보험자는 누가 돼 있어야 돼요? 네, 기본공제 대상자여야 돼요. 자, 보장성 보험 일단 이 종류부터 두 건 다 확인하시고, 보장성은 맞아요. 자, 양윤석은 본인이니까 이건 당연히 오케이. 박민주는 누구였죠? 예, 직계 존속이었죠? 예, 어머니예요, 어머니. 그래서 예, 어머니 아까 기본공제 대상자였죠? 예, 그러니까 요 두 건 다 보험료 세액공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입력을 하는데 어디다 입력하느냐? 자, 메뉴는 뭐예요? 연말정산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라는 메뉴로 가는 거죠. 가가지고 코드를 더블 클릭을 해서 양윤석만 불러냅니다. 양윤석 확인. 불러내주죠. 거기에 보험료는 소득공제 탭에 입력한다 그랬죠? 소득공제 탭에. 자, 어머니부터 해볼까요? 박민주 국세청 자료의 보장성 여기다가 예, 박민주 보장성 여기에다가 얼마를 입력해요? 110만원 입력하신다. 1100 플러스 엔터 치시고, 그 다음에 본인 거 양윤석 78만원 보장성에다가 여기 양윤석 보장성 78만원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우리가 이거 본문에서 연습할 때는 이거 입력하고 정산명세에 어디에 반영되는지 다 보고 오고 그랬죠? 예. 세액공제에 반영이 됐어요. 특별세액공제, 보험료 세액공제. 자, 시험 볼 때는 그거 뭐 확인해 볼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 그 다음에 자료가 하나 더 있습니다. 교육비 국세청 자료죠. 자, 학생이 누구냐면 양지원입니다. 93년생. 네, 우리가 교육비는 말이죠, 나이에 관계가 없어요. 예, 자녀는 대학생도 됩니다. 예, 그래서 아까 양지원이가 20세가 넘었기 때문에 기본공제를 불허했지만, 네, 기본공제를 불허했지만 이 교육비는 나이는 안 본다 이겁니다. 소득만 본다 이겁니다. 확인한다 하는 것이 동그라미, 안 본다 하는 것은 X예요. 네, 시험 문제 낸다고 그랬죠, 이거. 이런 거. 그래서 양지원이는 20세 이하지만 교육비 공제가 가능하죠. 자, 대학교 등록금 가능하죠? 네, 800만 원, 1인당 900만 원 한도에서 지원을 공제금액 대상 금액이 900만 원이죠. 예, 한도 체크는 지가 알아서 하니까 800만 원이든 900만 원이든 몽땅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디다 입력하느냐? 교육비 이것도 소득공제 탭에 입력합니다. 양지원 국세청 자료에 교육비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양지원 국세청 자료 일반, 예, 국세청 자료가 윗줄이에요. 거기다가 80만 원, 800만 원인가요? 800만 원. 엔터. 자, 구분에 대학생하고 나타나네요. 나이에 따라서. 자, 그 다음에 자료가 또 있습니다. 교육비 납입증명서라는 자료가 있습니다. 벨스 어학원, 여기 학원이에요. 누가 학원을 다녔나요? 대상자 양지수. 양지수의 생년월일을 한번 양지수가 아까 몇 학년이라고 그랬죠? 우리 그 자료 1번에서 주어진 게 초등학생이라고 그랬죠? 초등학생은 학원비에 대한 세액공제에 해당이 안 돼요. 초등학생은. 그래서 미취학 아동에 대한 학원비에 대해서만 교육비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안 된다. 네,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건 입력하면 안 돼요. 예, 양지수 초등학생의 여기 학원비 60만 원 이거 입력하면 안 됩니다. 초등학생이니까. 자, 그 다음에 그 밑으로 내려가면 연금저축. 연금저축은 누구 것만 돼요? 본인 것만. 여러분 본인 것만 되는 게 뭐가 있죠? 연금저축하고 월세. 예, 본인 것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양윤석 씨, 예, 가입자가 양윤석 씨고요. 예, 납입액이 얼마냐면은 여기 신한은행의 요 계좌번호, 여기 이 계좌번호 있고 600만 원 납입했습니다. 그러면 연금저축은 어디다가 입력을 하는 것이냐? 연금저축은 여기 연금투자명세에 여기에 나타나는데 정산명세 탭에 넣어야 돼요. 정산명세 탭에 직접 넣습니다. 예, 아까 자료 설명할 때 정산명세에 넣으라고 돼 있어요. 연금저축이 어디냐면은요, 여기 59번에 있어요. 59번 연금계좌 이쪽에 59번에 연금저축 옆에 있는 이 화살표 단추를 누르세요. 그러면 입력할 수 있는 팝업창이 나옵니다. 그래서 3번에 있는 연금저축을 선택을 하고 금융회사, 아까 거기에서 무슨 은행 이런 건 나왔었죠? 신한은행. 신한은행하고 여기 계좌번호를 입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융회사 더블클릭해서 신한은행 검색하시고 주식회사 신한은행이네요. 계좌번호는 아까 거기 24481 이렇게 나가는 계좌번호 있죠? 입력하시고 불입액 얼마였습니까? 600만 원이죠? 여기다가 600만 원 입력, 아유, 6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방식으로 연금 계좌에 대한 뭐를 해줘요? 아이고, 제가 입력을 하고 예, 제대로 빠져나왔나요? 네, 입력을 했습니다. 밑에 확인 눌러보면은 그 600만 원 우리 입력한 거에 대해서 60만 원 10% 세액공제로 나타난다.
네, 여기까지가 소득세 문제였습니다. 자, 30회 소득세 문제, 연말정산 자료도 자료가 그렇게 많지 않고, 예, 자료도 몇 건 없었죠. 그래서 별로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는 그런 형태로 문제가 나왔네요. 네. 부양가족 등록하는 문제 대신에 급여자료 입력 문제가 나온 건가요? 예, 일용직 사원 문제가 나왔나 봐요. 급여자료 입력이 일용직 사원도 나오고, 예, 우리 보통직 사원들의 급여자료 입력도 나오고. 그래서 보통 근로소득 문제의 첫 번째 문제가 보통 이제 그 부양가족 등록 문제가 나오는데, 좀 다른 패턴으로 출제가 되었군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소득세 문제 30회에 대한 소득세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